됐나?
됐어요. 됐어요.
된 것 같아. 네. 바로 할게요.
네.
프레이 바로 써요?
네. Bind
프레이 할 때 얘기해 주세요.
저 bind 끝에 안 들어왔을 때 제가 쓸게요.
네.
구석에 있으면 제가 딜을 못 해가지고.
차징할게요.
네, 차징하세요.
아, bind 썼어요.
네네네네.
아, 내가 매칭 이거 너무 빨리 됐는데. 한 10분 더 해야 되는데.
네. 이러면 한 번 더 할 수 있을지도.
네, bind 쓰셨죠?
프레이 쓸 때 얘기해 주세요.
아, 그냥 렉스가
프레이 지금 쓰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예.
꺼야겠다. 이거 저희도 피 최대한 까보죠.
네, 바로 샀어요.
곧 차징은 끝났거든요. Overload 좀만 더 하고. Bind 걸어드릴게요. Bind 걸었어요.
막상 지금 이래줘서 막 링크 가거나 하면은 또 의욕 충전될 수도 있어요.
뭐야, 재생 걸렸어? 죽었나봐.
오, 죽을 뻔했네.
됐어. 바로 살까요?
아니, 아니요. 지금은 됐을 것 같아요.
프레이 효과 그냥 나노 같은 거라 보시면 되는데.
곧 피 맞춰질 거예요.
네. 안 나오네.
과연?
프레이 50초.
오, Fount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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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untain.
네, fountain 깝니다.
뭐야, 피 왜 이렇게 안 깎이지?
아, 해도 났고. 일하세요.
어?
브레이크 안 오나?
뭐지? 무슨 현상이?
우리 팀 일하세요.
왔다. 27분 20초요?
쉘 돌립니다.
쳐졌어요.
아이, 씨발, 뭐야.
다 쓸게요.
오.
아니, 20초, 네.
그 프레이는 나중에 거기 맞춰주세요.
어?
프레이 50초 남았습니다.
뭐야, 방금 또 왜
저희는 15초.
아, 이게 거기 까이면 안 되는데, 아깝다.
방금 두 번째 왔어요.
네네네, 또 온 것 같은데.
왜지? 무슨 현상이지?
패턴이 너무 이상하게 겹치네.
프레이 써주세요.
프레이 30초 남았습니다.
사이온.
물약.
30초 정도 차이가 있네요.
아, 씨벌탱.
아, 또 죽었어.
Fountain 다시 씁니다.
Bind 써드릴까요?
아, 네.
어쩐지 공속 좀 늘어졌다 했어.
썼어요.
저희는 아마 피 더 깔 것 같아요.
아, 뭐야, Fountain 재사용 터졌어.
저희도 곧 있으면 극딜 돌아와요. <clears throat> Fountain 깔려있죠 지금.
예, 깔려있어요.
몇 초 남았어요 혹시 그거?
Fountain on이에요. 재사용 터졌어요. Pray on이에요?
차징 지금 하고, 지금 차징 지금 말고 해줘. 차징.
예?
차징 하고 있다고. 지금 살아줘야 돼. 지금 딜하야 돼.
예.
저희가 죽을 수도 있어요.
Fountain 다시 깔고요.
미리 말씀드려서 하나.
프레이 드립니다. 아이, 뭐야. 이기고 지랄이야, 이씨.
아, 프레이 꺼졌다. 우리 큰일 났다.
씨발.
프레이 꺼졌어요?
예, 꺼졌어요.
이런.
아까 공격당해가지고.
일단 bind 걸었어요.
씨발, 더러워서. 일단 그 아쉬운 대로라도 링크라도 쓰자.
아니야, 잘 까인다.
아깝는데.
일단 저희 프레이 없어가지고 다른 못 갈 것 같아요.
네, 저는 충분히 잘 까고 있어요. 아직 1분 정도 남았으니까. 아,
제발. 아, 죽었어. 네, 천천히 살게요.
<clears throat>
Fountain 다시 갑니다. 우리 파티 일하세요.
어차피 뭐 스킬이 늦게 들어가는 걸 뿐이니까.
아, 씨벌탱. 그냥 바로 살게요 이거. 더 가야겠다 이거.
할배 잘 좀 합시다.
네, 네네. 더 까야 돼요. 근데 많이 깠어요, 이 정도면.
맞아요. 저 씨벌탱 진짜. 이거 언제 오죠? 이거 오는 게?
곧 올 거예요, 이제.
그러면 그냥 기다릴게요.
아까 20초에 왔지 않아요?
지금 왔어요, 이제.
네.
오케이, 맞춰졌네요. 이 정도 피면 괜찮아요.
위도우메이커 왔으니까 살게요 일단은.
나왔다. 나온다. 저거 하나
저 못 먹어요.
피 깔,
무적이라서.
먹을게요. 저 하나 먹었어요.
까인가, 피 까요?
하나 먹을 예정이에요. 두 개?
저거 하나 먹을 수 있겠다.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에서 피 까이나요?
저 하나 먹었어요.
네네. 이게 안 들어가요.
이걸 쉘을 무한으로 드리고 싶어도 공간이 자꾸 바뀌니까 난감하네.
이거 최련이 fountain 되나 혹시? 아, 깔려있구나.
Fountain.
네, 깔았어요.
21분 20초까지는
지금 애니스님이랑 같이 있는 것 같은데?
네, 지금 같이 있어요.
예.
피가면 최대한 까주세요.
지금 보라색에 누구 있어요?
위도우메이커 나왔어요.
저 나오는 거 먹을게요.
하나.
저 하나 먹었어요.
이 중에 변화 없어.
이쪽엔 아무것도 없어요?
안 드신 분 있으면 드세요.
두 개 먹었어요.
이거 내가 먹었으면 안 돼. 일부러 먹어야 돼.
이거 저거 먹을 수가 없잖아. 에이씨. <laughs>
저 살면 버프 드릴게요.
아, 진짜 저 무적 뭔데? 왜 피가 안 까요? 저 일단 게이지 모아서 반대편으로 넘어갈게요, 이제.
Fountain 깝니다.
위도우메이커 나와요.
거기
갑자기 생긴 거라.
위도우메이커 나왔어요.
보라색
먹었습니다.
그록인가?
기록이다.
그록이다. 그록. 여기 들어간다.
하나 더 먹었어요.
제가 이거 솔스 썼어요, 솔스.
힐할게요. 네.
지금 타임 됩니다.
저 하나 먹었어요. 안 드신 분
콜 다 드렸어요.
저도 하나.
드실 수 있으면 드세요. 카운트 너무
아, 왜 반대편으로 안 넘어가죠?
하나, 둘.
이제 곧 올 거예요, 그 모니터 브레이크. 아, 이쪽 킬님 왜 또 안 까지고.
모니터 브레이크 방금 왔어요.
이제, 아니, 지금 피 까지는 건 이제 올 거예요.
구름님 힘내시다. 나 지금 pray on이에요?
됐다.
지금 피 맞춰왔다.
아, 반대편 가서 누가 피를 까야 되는데, 이제.
그러게요. 지금 반대편에 아무도 없나요?
그런 것 같은데.
네.
게이지 모아서 넘어가.
하나씩 죽는데?
18분 20초.
아, 네.
혹시 게이지 모이신 분 있나요?
저 거의 다 모았어요.
없어요.
그럼 반대편 가서 피 깎아주세요.
근데 이게 바로 다 모일지는 모르겠네. 좀 애매하게 남았거든요.
40초 정도 남았는데.
최대한 피해보려고 피해보고 있는데, 아, 무적기 써야겠다.
저 넘어왔어요.
피 까여요? 반대편.
네, 까요.
네, 최대한 빨리 까주세요, 이거.
저 수면이 다
저쪽에 누구 갔어요? 피가 줄었는데?
네.
Malgum님 갔어요.
아, 파이팅 하십시오. 전 저 게이지 다 넘어보는 게 소원입니다. 안 차더라고요.
까비.
아, 저 정도 피면은 그로기로 까이려나?
오, 이거 진짜 되겠는데?
다 깠어요.
이거 뭔가? 뭔가 이거 될 필인데?
이제 3분 정도 더 버텨야 될 거예요, 아마.
네, 3분 버티자.
아니면 그로기가 오거나. 저거 그로기로 깔 피 같아요.
네, 그렇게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쿨 타임도 대비고요.
온다.
위도우메이커.
됐다, 까였다. 왜? 다시 bind 걸어버리고 싶네요.
제가 얘 계속 어그로는 끌고 있고,
맑음할배 인살 요인이 있나 보네.
아, 브레이크.
이 파운틴 까야.
하나 먹었거든요.
여긴 안 떨어졌어요.
그럴 수 있었어요.
하나밖에 못 먹었어요.
저 두 개 먹었어요.
아유, 너무 힘든데 이거?
아, 진짜 개쓰레기 보스. 아, 짜증나.
아,
아,
뭐야, 다른 거 온다네.
저분은 인살 여유가 있다. 할배가 넉살도 좋으셔.
위도우메이커. 여기 뭐 안 떨어지는 것 같거든요.
또 믹스야.
오, 떨어지겠다. 이거 계란 가게 먹어야 돼요.
얘 제가
네.
하나 먹었어요.
어그로 끌고 있어요.
먹었습니다.
각자 하나씩 먹죠. 저 하나 먹었어요.
자,
잠깐만.
안 떨궈줘! 내놔!
저거 잘 보니까 미니필이잖아.
에이씨.
그룹이다.
빨리 내놔.
여기에요? 네.
던져놨어요.
씨.
롬 썼거든요. 이렇게.
갔네.
아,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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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이렇게 갔다.
오, 갔어.
아, 씨, 2페 드디어 보네. 아, 나 트롤 할 뻔했는데 다행이다.
예? 예?
뭐 잘 됐네요, 뭐.
처음 보시는 거예요.
오.
달빛 잘 모았나, 이거.
달빛 잘 모았어요.
오늘 잘 죽으세요.
얘는 달빛 초기화돼요.
이게 bind 안 된다고 했죠.
아, 밑에 거미줄. 아, 바닥을 잡아야 돼. 와. 피는 잘 까이는데 말이야.
피하는 것만 좀 잘 피면, 아, 피 없어.
아, 미친 조커 쓸 때 시드 링 안 썼어. 아,
오, 구름님 날아다닌다. 여기서 힐 좀 안 하니까 그냥 딜하는 게 낫겠죠?
이거 아예,
그냥 미친 척하고 딜하고 꼬라버리죠.
이거 아예 이거 아예 포션 마크에 불이 안 들어오는데요?
네네, 그러네요.
네, 물봉이랑 이거 달빛 게이지 써서 풀어야 돼요.
이제 막데카.
오, 지금 나노 있다, 나노.
전 이미
나노 강화다. 아, 죽었네. 시드링 못 꺼가지고.
여기서 힐 좀 있어봤자 소용없어.
아, 못 버티겠어, 이거.
한번 강하게 박아보죠.
자, 한번 더 뛰어봅시다.
아, 저 근데 아래에서 고구마 소실한 거 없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자꾸 터져가지고. 어차피 할 수가 없어 이거는. 혹시 국제님
그래도 많이 깠네요.
다 죽었어요, 저.
아니 국제기 좀 돌리면 한 반피까지는 깔 수 있을 것 같은데 다들 이거 아깝다.
이 정도로도 큰 수확이라고 치죠.
네.
아니 저는 더 큰 걸 원해.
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방법은 이제 알 것 같은데 데카를 아껴서 끝까지 2페를 넘어가야
네, 방법은
일단 1페에서 최대한
될 것
네,
데카를 아끼는 걸 목표로 하죠.
해야 될 게 1페에서 최대한 데카를 아끼고 먼저 24분 전에 안정적으로 딸피까지 만들어 놓은 다음에 어떻게든 그로기 상태를 가는 법을 알아내가지고 2페 빨리 가고
나노 강아지 지금 하셨네.
그 다음에 1페 마지막에 그 뛰기를 아끼고 2페 초반에 한번 우겨 넣어보죠.
같아요. 저 이때까지 슬롯 강화 안 하고 있었어요.
네?
슬롯 강화, 5차 매트릭스.
아, 1하도요?
그 패치하고 나서부터 지금까지요?
네, 아니요, 이거 지금 테섭에.
50포인트예요, 그러면?
아, 그거 없네, 근데? 아, 돼 있나?
아, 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
아, 그런가? 아, 되어 있네. 아, 놀래라.
그리고
아, 2페 봤다, 그래도.
우리 잘하면 3페 볼 수 있을까요? <laughs>
네, 2페 피가 보면은 생각만큼 많진 않아가지고.
그렇죠. 생각보다 크지 않으니까 뭔가 좀
많이 까는 건 그러네.
저도 이러면 딜에 좀 신경을 써야겠네요. 2페에선.
아니, 그렇네.
아, 아깝다.
뭐 어차피 힐 안 되면은.
아, 2페 한정 말이죠. 어차피 힐해봤자 안 차고 벤전스 안 쓰면 어차피 선후 딜 있어가지고.
죽고 쿨 돌리고 계속 그런 식으로 하면 2페는 깔 것 같은데 데카 많으면.
그렇죠?
데카가 한 10개쯤 있으면은,
<laughs> 10개.
2페 데카가 10개 있으면.
한 2페에서 데카를 5개 이상 가져가는 걸 한번 목표로 삼아볼게요.
이게
재수없으면 말이죠.
1페 빨리 깔려고 하니까 계속 데카를 계속 빨리 써가지고.
근데 이게 1페는
네,